자, 여러분, 오늘은 listening 문제를 한번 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자, 이 두 분의 대화를 듣고 남자분의 직업이 뭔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갑니다. 자, 짧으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Hello?
Oh, hello. My name's Jan. Are you the right person to talk to about the Buckworth Conservation Group?
Yes, I'm Peter. I'm the secretary.
여러분 들으셨나요? 네, 남자분의 직업은 뭐죠? 한 번만 더 들어보죠. 네.
Good. My name's Jan. Are you the right person to talk to about the Buckworth Conservation Group?
Yes, I'm Peter. I'm the secretary.
Good.
자, 여러분, 남자분의 직업은요? I'm the secretary. 아, secretary. 그래서 이게 여러분 secretary가 어, 어떤 사람이죠? 비서입니다. 비서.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여러분 여기까지 통과하신 분들은 맞춰봐야 됩니다. 이 남자분은 어떤 성격의 기관에서 일하는 비서분인가요? Conservation Group이라고 나누는데요. 환경보호단체에서 일하는 어, 남자분, 어, 비서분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잘 안 들렸다면 다시 한번 이 영상 들어보시면서 어, 내가 어- 어느 부분이 좀 안 들렸는지, 어떤 발음이 좀 어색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반복적으로 연습해 주시는 게 listening을 잘하는 비결이니까 어, 지금부터 들어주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오늘은 listening 문제를 한번